흐르는 세월 못 이긴 에이스들. 충격, 김광현, 양현종 동반 몰락, 이미 사주에 정해진 운명이었나? 소름돋는 이천이십오 최종전 분석입니다. 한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프로야구를 양분했던 두 명의 살아있는 전설 김광현과 양현종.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케이비오의 리빙 레전드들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즌 마지막 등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두 선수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KBO 역사에 남을 최악의 피칭으로 나란히 무너진 겁니다. 단순한 부진이었을까요? 아니면 흐르는 세월 앞에 어쩔 수 없는 에이스의 마지막 모습이었을까요? 그런데 여기 이 두 선수의 몰락이 어쩌면 이미 예견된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있습니다. 오늘 사주 포레스트 채널에서는 김광현, 양현종 두 레전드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등판과 그들의 운명을 소름 돋는 사주 풀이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영원할 것 같았던 김광현과 양현종의 시대. 이천팔 년 엠브이피 김광현, 이천십칠 년 엠브이피 양현종. 통산 다승 이 위와 삼 위에 나란히 이름을 올리고 있는 동갑내기 라이벌. 이천십구 년에는 평균 자책점 일 위와 삼 위를 기록하며 리그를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그들의 시대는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서른일곱 살이 된 이천이십오 년 세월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두 전설은 힘겨운 싸움을 벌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시월 사일 시즌 최종전이 열렸습니다. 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 전설이 무너진 날, 먼저 마운드에 오른 건 대투수 양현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일 회부터 악몽이 시작됐죠. 선두타자 삼 루타 곧바로 이 루타를 맞고 순식간에 선취점을 내줍니다. 쉴 틈 없이 안타와 이 루타가 터져 나오더니 결국 김영웅에게 치명적인 투런 홈런까지 허용하며 일 회에만 무려 오 실점을 기록합니다. 삼 회에도 위기는 계속됐습니다. 볼넷과 안타로 맞은 만루 위기에서 결국 추가 삼 실점하며 마운드를 내려와야 했습니다. 최종 성적 이 점 이 이닝 팔 실점. 대투수라는 이름이 믿기지 않는 처참한 기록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창원 김광현의 상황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일 회부터 위기를 맞더니 선취점을 내줬고 이 회에는 김휘집에게 쐐기를 박는 삼 점 홈런을 허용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 이닝 동안 무려 칠 실점. 결국 두 레전드는 미국 뉴턴 후 최악의 평균 자책점이라는 불명예 기록으로 이천이십오 시즌을 마감하게 됩니다. 야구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대체 왜 두 에이스는 마지막 경기에서 나란히 무너졌을까요? 삼. 소름 돋는 사주 분석 예견된 부진이었나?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동양 역학, 즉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두 선수의 이천이십오 년 부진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일. 양현종 너무 빽빽하게 자라버린 나무. 양현종 선수의 사주는 을목일간, 즉 작은 화초나 덩굴나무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을목은 생명력이 강하고 유연하지만 주변에 너무 많은 나무가 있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서로 햇빛과 양분을 뺏어가며 다 같이 약해지는 거죠. 경쟁은 치열한데 내 재능을 펼칠 공간이 부족해지는 겁니다. 이런 을목에게 꼭 필요한 것은 바로 넓은 땅과 태양의 불입니다. 불로 쓸데없는 나무들을 태워 정리하고 그재를 거름 삼아 비옥해진 넓은 땅에서 뿌리 내려야 비로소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양현종 선수가 KBO 레전드로 군림하던 스물한 살부터 마흔 살까지의 대운은 바로 이 불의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그에게 불리한 나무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였습니다. 빽빽한 숲에 또 나무가 들어온 격이니 극심한 경쟁과 스트레스 속에 힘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 김광현 나무가 사라진 광활한 대지. 반면 김광현 선수의 사주는 무토일간, 즉 거대한 산이나 광활한 대지의 기운입니다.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지만 그 자체로는 아직 가치가 없는 미개발지 같은 거죠. 이 광활한 땅의 가치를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나무입니다. 나무를 심고 키워야 비로소 쓸모있는 땅이 됩니다. 여기서 나무는 명예와 성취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키우려면 물과 땅을 팔금쇠가 필수적입니다. 물은 재물과 생명력, 쇠는 실천력을 상징하죠. 김광현 선수의 인생 대운을 보면 야구선수로서 전성기를 누린 마흔네 살까지가 바로 이 쇠와 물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였습니다. 최고의 도구와 충분한 물로 자신의 땅에 명예라는 나무를 멋지게 키워낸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그의 대운은 화와 토로 바뀝니다. 가뜩이나 넓은 땅에 뜨거운 열기와 흙먼지만 더해지는 격입니다. 명예를 상징하는 나무는 말라 죽고 흙먼지에 묻혀버리니 명예가 손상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접어든 것입니다. 사. 시대의 끝에서 전설을 보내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한 명은 너무 많은 나무 때문에, 다른 한 명은 나무를 키울 수 없는 땅 때문에 힘겨운 한 해를 보냈다는 것이. 물론 사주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선수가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선발 로테이션을 지키며 팀을 위해 쌓아온 그 땀과 노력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것입니다. 비록 이천이십오 년의 끝은 초라했을지 몰라도 김광현과 양현종이 대한민국 야구사에 써 내려온 전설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양현종 선수의 사주 풀이처럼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은 다시 안정을 찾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김광현 선수 또한 서서히 자신의 시대를 정리하며 팬들에게 마지막 투혼을 보여줄 것입니다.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던 두 전설 김광현과 양현종. 여러분은 이 두 선수의 어떤 순간을 가장 뜨겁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흐르는 세월 앞에 에이스의 어깨는 무거워졌지만 그들이 던진 공 하나하나에 담긴 열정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할 겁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주포레스트 이슈였습니다.